점점점 낮아지는 금리에 적응해 갈 때 요번에 연준이 터미널 레이트로 오 퍼센트 정도를 제시해 놓은 거예요. 내년도 사 점 칠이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만약에 터미널 레이트를 어느 정도 짐작한 상태로 가고 거기에 맞춰서 나가면 이 레버리지를 계속 적절하게 해결해 가면서 갈 수 있는데 영국이 어떻게 됐어요? 하루에 백몇십 조가 떠버렸죠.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아주 높게 잡고 있는 연, 연기금의 상품들은 하루 만에 마진콜이 터져버리는 거죠. 그러면 영국의 지금 일들이 이렇게 금리 폭등을 가져왔느냐라는 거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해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단순하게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닐 수 있을 걸로 보여져서 약간 설명을 드리면 지금 보시는 화면에 엘디아이라고 써 있습니다. 엘디아이는 부채연계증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드리자면 연기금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연금이 국민연금을 지급하는 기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년 앞으로 올해 국민연금 수령자부터 내년, 그 다음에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국민연금 수령자가 되는 사람들에게 국민연금을 매년 죽을 때까지 지급해야 되는 그런 의무를 갖고 있죠. 그런데 그 국민연금 지급받는 사람이나 혹은 퇴직연금을 지급받는 사람들에게 십 년 전에는 어떤 금리가 일반적이었냐면 오 퍼센트 이상의 금리가 일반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연금을 줄 때 십 년 전 정도에는 오 퍼센트, 오 퍼센트로 계산돼서 약속돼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금리가 얼마입니까? 지금은 다시 올라왔지만 불과 그러니까 작년 말까지만 해도 일 퍼센트 금리 시대였었어요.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생명보험 연금도 비슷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언제 보험사 연금을 들었냐면 구십육 년도인가 들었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든 연금은 칠 퍼센트 보장형이었습니다. 요즘 사람들 말로 하면 꿀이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다 칠 퍼센트를 보장해 주는 건 아니었지만 어쨌든 칠 퍼센트를 보장해 주는 상품이었어요. 그럼 그 칠 퍼센트를 저한테 약속을 지키려면 요즘 시중금리가 똑같이 칠 퍼센트가 나오면 그냥 꾸준히 갖고 있다가 주면 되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 퍼센트 금리대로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칠 퍼센트를 약속했는데 자기들이 운용하는 수익률은 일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잘해야 일 점 오 퍼센트 나오겠죠. 이, 이게 일 점 오로 벌어서 저한테 칠 퍼센트로 줘야 된다면 보험회사 혹은 연기금은 어떤 상황이 되냐면 부도 상황이 되죠. 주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주, 이 돈을 주기 위해서 저금리로 점점점 내려가는 지나간 십여 년 동안에 부채연계증권 엘디아이라는 걸 활용해서 레버리지를 써가지고 낮아지는 금리를 커버해 왔어요. 그 지나간 십 년 동안 계속 연금 개시된 사람들에게 돈을 줘왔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정식으로 운용을 해가지고는 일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는 못 얻기 때문에 파생결합 상, 그런 상태로 해서 레버리지를 써서 일곱 배, 여덟 배를 써가지고 주는 돈을 메꿔 온 거죠. 낮아지는 금리를 커버해 온 겁니다.
그럼 그 상품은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스왑 상태로 돼 있어요. 변동금리와 고정금리를 교환하는 상품이죠. 이거 설명하면 더 복잡해지니까 얘기는 못 드리고 앞에 것만 딱 이해하시면 아, 무지 곤란하겠구나 연기금이 생각이 드실 거예요. 왜? 오 퍼센트로 약속된 연금을 일 퍼센트 시대에 메꿔서 만들어 갖고 주려면 어렵겠죠. 그러니까 항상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돈을 일정량 줄 수 있는 만큼을 맞추려면 어떻게 되냐면 파생상품 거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파생상품 이름이 엘디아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계속해서 낮아지는 금리에 대응하기 위한 이 엘디아이가 점점점 낮아지는 금리에 적응해 갈 때 요번에 연준이 그 터미널 레이트로 오 퍼센트 정도를 제시해 놓은 거예요. 내년도 사 점 칠이라고 했으니까. 만약에 터미널 레이트를 어느 정도 짐작한 상태로 가고 거기에 맞춰서 나가면 이 레버리지를 계속 적절하게 해결해 가면서 갈 수 있는데 영국이 어떻게 됐어요? 하루에 백몇십 프로가 떠버렸죠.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아주 높게 잡고 있는 연, 연기금의 상품들은 하루 만에 마진콜이 터져버리는 거죠. 기록에 보면 엑스피에스라는 연금, 영국의 연금 컨설팅 회사가 말하기를 연기금들이 감세안 발표 뒤 연기금들이 최소 십억 파운드, 일조 오천억이에요. 마진콜 금액이 그 정도라는 거예요. 집어넣어야 돼. 마진콜은 뭐냐면 어, 많이 언급됐으니까 아실 수도 있는데 내가 어떤 파생상품 거래를 하기 위해서 보증금처럼 걸어놓은 그 담보금이 있는데 이게 가치가 떨어지면 내가 돈을 넣어서 이거를 보완을 해야만 이 거래가 유지돼요. 만약에 현금을 다시 넣어가지고 보완을 안 하면 이게 끝장이 나면서 나는 파산하거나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완전히 권리를 다 잃어버리는 손실로 처리되는 거죠. 그게 마진콜인데 금리가 갑자기 폭등해버렸다고 했잖아요. 영국에서 감세안을 내버리는 바람에 길트채가 백삼십, 백오십 이렇게 한 번에 뛰어버렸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게 앞으로 계속될 거였기 때문에 그냥 그날 당일만으로 일조 오천억의 마진콜이 확 나와버렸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얘네들이 일조 오천억을 마진콜을 당하면 현금으로 집어넣어야 하기 때문에 팔아야 되는데 팔 대상이 국채예요. 그러면 국채는 또 어떻게 돼요? 일조 오천억을 일시에 파는 순간 또다시 금리가 폭등하면서 연기금의 나머지 마진콜이 또 발생하죠. 이게 뭐예요? 계속 마진콜이 추가 마진콜을 갖고 오는. 이거는 그냥 불구덩이에요, 그냥. 예. 이거를 보고받은 트러스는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이게 시스템 리스크라는 거예요. 영국이 그 정도에 끝난 게 아니라는 거를 잘 모르시는데 이게 칠 일 만에 영국의 경제가 어떻게 박살이 났는지를 그러니까 시간순으로 정리한 겁니다. 대규모 감세안 발표했죠. 그러자마자 파운드 추락하면서 오 년물 국채금리 사 점 오 퍼센트 돌파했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됐냐면 영국에 있던 주요 은행들이 주담대, 주택담보대출 중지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그 모든 금, 모기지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금리가 폭등을 했으니까요. 주택담보대출 중지. 그 다음에 어, 그걸 수습하기 위해서 영란은행이 백, 백조 원짜리 국채 매입을 발표해서 금리가 다시 내려가는 듯 했는데, 그러자마자 그러고 났을 때 삼십 일에 또 어떤 게 있었어요? 에스앤피가 뭐예요? 신용등급 강등, 강등당할 상황이 된 거죠. 그러고 나서 시월 일일 날 보니까 시중은행이 회수하거나 중단한 주택담보대출이 천육백팔십팔 개 이렇게 된 거죠. 이게 주르륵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일일까지 연달아 일어난 사건이에요. 왜요? 마진콜이 마진콜을 부르는, 예, 그 흐름을 가져왔기 때문에. 그러면 연기금들이, 은행들이 완전히 부실해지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금융위기 때 미국이 두려워서 리먼만 부덜냈지 나머지 다 통째로 살려버렸던 시스템 리스크입니다. 여기에 빠져들어간 거죠. 이 사태가 일어났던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하나는 이걸로 보여집니다. 채권 자경단이란데. 채권 자경단. <laughs> 처음 들어보시죠? 별 자경단이 다 있어요. 자경단은 뭐냐면 이거예요. 지금 사진 보이시죠? 서부 시대에 민간인들이 총이랑 무장하고 그 총 쏘는 거 익혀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서부 영화 보신 적 있나요? 그 자경단. 이 자경단이 뭘 하느냐? 나라가 어려워질 것 같으면 채권을 팔아가지고 먼저 국가에게 경고를 하는 역할을 합니다. 뭐 이게 노란게 박스 쳐져 있잖아요. 채권시장 자경단이란 인플레이션이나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으로 인해서 채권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을 경우 국채 대량 매도에 나서서 이 채권 관련된 시장에게 경고를 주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채권 자경단이란 말을 쓴 사람은 야데니라는, 예, 유명한 사람이죠. 야데니가 처음 쓰긴 했지만 의미는 왜 자경단이라고 하느냐? 이렇게 해서 자기네들의 더 큰 국가 부도를 막겠다는 겁니다. 좀 전에 그 트러스 총리가 하는 짓에 대해서 말도 안 돼라는 거를 금융시장의 실력 행사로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자경단이 여러 번의 일들이 있었는데 이들이 동원됐던 걸로 보여지는데 이건 영국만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미국도 연기금은 똑같은 사태에 빠져 있는 부분을 상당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징조가 나타나고 있어요. 이거는 유에스 금리하고 유에스 본드의 swap spread인데 원래는 위에 있는 걸 보시면 동조화돼야 됩니다. 같이 움직여요. 오를 때 오르고 내릴 때 내려요. 근데 지금 요즘 어떻게 되느냐? 반대로 움직이죠. 마이너스 전환된 겁니다. 보시면 아래쪽 그래프를 보시면 역전됐어요. 그래서 장기물과 단기물이 거꾸로 갑니다. 장기물 금리보다 단기물 금리가 훨씬 더 높아요. 이게 폭발 직전의 모습이죠. 유동성이 아주 극단적으로 떨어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이런 현상은 두 가지 정도 이유입니다. 영국 연기금 같은 장기 투자 기관의 유동성이 부족하다는 걸 백 퍼센트 나타내는 거죠. 왜냐하면 이들이 보유한 채권은 주로 장기채이기 때문에, 특별히 왜 연준의 요즘 흐름과 얘네들이 같이 맞아 있느냐, 이게 연준하고 무슨 상관이냐? 영국 연기금의 지역별 자산 배분이 삼십오 퍼센트가 미국입니다. 미국 국채를 들고 있죠. 장기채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투자자들은 증거금 마련을 위해서 채권을 매도해야만 하니까 이게 계속해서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걸 막겠다고 이걸 냈는데 어저께 이렇게 됐다고 말했죠. 이렇게 됐다고. 왜? 예, 쉽게 꺼지지 않는 겁니다. 불안은 불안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중이에요. 자경단이 있다고 했죠. 또 거기다가 징조가 나타나고, 현재는 대만, 한국 같은 데서 아이알에스 대량 매도 이, 이런 부분이 이제 나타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단적으로 보면 오랜 저금리에 대비했던 장기 기간 투자자의 파생 상품이 현금 위기, 그 다음에 역전 심화를 불러오는 걸로 보여진다. 제가 아까 예전에 높은 금리에서 낮은 금리로 반하, 아, 바뀌는 앞부분에 제가 보여드렸죠. 금리는 계속 내려왔잖아요. 그 계속 내려온 기간 동안에 연기금들과 보험회사들과 은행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logical하게 거래왔던 파생 상품들의 안에는 급격한 금리 변화를 수용할 수 있을 만큼의 힘이, 체력이 없습니다. 사 퍼센트를 뛰어넘어서 움직이는 순간 아주 얇은 유리 천정이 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쉽게 깨지게 돼 있는 거예요. 왜 그랬나? 처음으로 돌아가면 계속해서 돈을 풀어서 경기를 살려왔기 때문에 돈으로 본 경기는 아주 얇은 체력을 갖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 금을 가는 일을 지금 연준이 과감하게 하고 있는 중인 거죠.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런데 월스트리트 저널의 시장 전문 칼럼니스트 제임스 맥킨토시라는 사람이 영국 사태는 탄광 속의 카나리아다. 탄광 속의 카나리아는 카나리아가 탄광이 무너지는 거를 미리 말해주죠. 중앙은행 긴축과 정부의 경기 부양책을 동시에 펼치면, 영국의 문제는 그겁니다. 지금 시대는 인플레이션 약세장이기 때문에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에 쓸 버퍼가 중앙은행과 국가에게 거의 주어지지 않아요. 이걸 같이 쓰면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이걸 쓸 수 있는 나라는 선진국밖에 없어요. 선진국에서 터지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선진국들이 다 이 상황에서 예외라고 볼 수 없는 상황이죠. 한국도 터지기 시작했어요. 강원도 지자체에서 피에프, project financing을 어, 갚을 수 없게 돼서 부도났습니다. 강원도 지자체 레고랜드 이천오십억. 저도 처음 봤어요. 저도 증권회사에 있을 때 채권 같은 거 거래하면 저 지금도 제가 법인에는 서울시가 보증한 신용 보강해준 채권만, 전단채만 하거든요. 똑같은 겁니다. 강원도가 보증해준 피에프가 부도났어요. 최종 부도 처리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됐어요. 시, 스프레드가 아주 심각하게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한국은 국채도 문제인데 예, 신용도 터지기 시작했어요. 다음 타자는 이탈리아일 걸로 보여집니다. 왜요? 여자 무솔리니가 나왔대요. 예, 요번에 극우 총리로 선택된 멜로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 무솔리니라고, 여자 무솔리니라고 불릴 만큼 극단적인 극우 주장을 갖고 있는 쪽이에요. 파시즘에 뭐 의심을 받고 있는 그런 쪽들입니다. 이 사람의 이런 주장이 왜 문제가 되냐면 이 사람이 하고 있는 주장과 트러스 총리가 갖고 있던 주장이 똑같아서 그래요. 같은 주장을 하는 사람이 이탈리아에도 총리가 된 거죠. 트러스 총리가 딱 들어오자마자 야심에 회심에 그런 발표를 한 거잖아요. 근데 영국 시장을 뒤흔들어 놨잖아요.
똑같은 주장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 이 사람도. 감세부터 해서 많은 주장이 같습니다. 거기다가 유로존 탈피까지 주장한 사람이죠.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보세요. 지금 표를 넣어드렸는데 주요 유럽의 중앙정부 부채 일, 이, 삼 위에 들어갑니다. 그리스, 영국, 키프로스, 이탈리아. 부채 비율이 최고예요. 최고. 백사십팔 퍼센트, 백오십삼 퍼센트. 영국은 백오십사 퍼센트였죠. 부채가 높기 때문에 유리천장인 거예요. 부채가 높기 때문에 상당히 신용 리스크에 취약합니다. 조금만 금리가 올라도 견디지 못해요. 이탈리아 똑같은 상태입니다. 이탈리아하고 독일 국채 스프레드가 굉장히 위험해서 중요한 위험 지표라고 말씀드렸죠. 이탈리아 국채 지표가 그러니까 스프레드가 뛰고 있는 중이고요. 어, 영국과 달리 이탈리아는 유로존이 살려줄 수 있죠. 이씨비가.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이씨비가 사줄 수 있는 채권, 말하자면 이탈리아 채권이 영국 채권처럼 문제가 일으키면 영국은 자체적으로 사야 되지만 이탈리아 채권은 이씨비에서 사줄 수 있어요. 그 제도적인 장치가 스텝 원, 스텝 투, 스텝 쓰리로 돼 있어서 처음에는 어, 피이피피에 의해서, 두 번째는 티피에 의해서, 세 번째는 오엠티에스에 의해서 채권을 사줄 수 있도록 돼 있는데 문제는 이 사람이 유로존의 이씨비의 기준을 받아들이지 않는 주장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국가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 같은 것들을 지켜야 돼요. 이 채권 매입의 대상이 되려면. 왜 그래요? 지 맘대로 빚을 많이 낸 놈의 빚을 갚아줄 수 없다는 거. 그게 이제 bail-in 제도라는 건데 재정 위기 때, 유럽 위기 때 나온 제도예요. 독일이 내가 너네를 도와주려면 니네는 부채를 마음껏 늘리는 짓을 하지 말아야 돼. 그래서 부채 비율 같은 거를 다 어, 조절하게 돼 있는 거죠. 근데 좀 전에 마, 멜로니 이 사람은 그런 모든 것에 대해서 거부를 행사한 사람입니다. 물론 당장 채권을 사줄 수 있는 조건은 지키겠다고 하고 있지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렵고, 그 다음 사실 금융, 금융 쪽에 있는 전문가들은 엔화를 아주 어렵게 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외환시장 개입해가지고 천문학적인 돈을 투입해서 백사십오에서 엔을 낮췄죠. 근데 오늘 날짜로 다시 그 엔화 가치가 뚫렸습니다. 이십사 년 만에 최저치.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엔화가 영국과 같은 사태가 일어나면 일본의 연기금부터 해서 모든 데도 똑같은 상황에 들어가게 됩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특별히 얘네는 부채 비율이 영국이나 이탈리아의 두 배예요. 전 세계에서 부채 비율이 제일 높은 나라가 일본입니다. 지디피 대비 이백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있으니까 백 퍼센트가 더 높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은 만약에 채권 자경단 같은 쪽에서 엔화와 이런 쪽을 공격하게 된다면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이 역대 최대 지출, 아이엠에프 대출 금액이 역사상 최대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아이엠에프가 사십사 개 프로그램에 천사백억 정도 나가 있는데 이제 더 이상 늘릴 수도 없고 예, 감당을 넘어섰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흥국 부도도 예, 만만치가 않은 상황입니다. 오늘 지나간 시장에서 브레이너드 이제 얘기한 것 때문에 미국 시장이 잠깐 올랐다가 내려왔는데 그 얘기, 얘기 중에 좀 디테일한 부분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사태에 대해서 상당 부분 예, 의미 있는 동의를 하는 부분이 있어서 저는 이제 발췌해 왔습니다. 시카고에서 한 전미 실물경제협회에서 회의 때 발표한 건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불확실성이 여전히 높고 글로벌 위험과 함께 경제 전망의 진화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데 해외에서도 긴축 정책이 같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동시 긴축인 경우는 효과가 훨씬 더 크다는 거죠. 각각의 합보다 훨씬 크다. 페드는 더 높은 금리와 달러 강세, 외국 수요 약화에 미국으로의 파급 효과 등을 고려하고 있다. 또 금리와 환율을 예상치 못한 움직임과 대외 불균형 악화가 때에 따라서는 금융 취약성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걸 잘 알고 있다. 이런 환경에서는 위험 선호 심리의 급격한 감소 또는 예측하기 어려운 위험 상황이 증폭될 수 있으며 특히 주요국 금융시장의 취약한 유동성을 고려할 때 일부 국가에서는 이런 위험이 현실화돼서 통화정책에 대한 도전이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한 거죠. 이거는 왜 제가 넣어놨냐면 이 앞에 수많은 연준 이사들이 금융 취약성이 나타나는 거 인정한다. 하지만 우리는 미국에만 집중하겠다. 계속 이렇게 말했어요. 니들이 어떻게 되든 우리한테 미국만 중요해. 계속 그 얘기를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발표한 내용 중에는 약간 다른 에얼 브레이너드의 이 사람 부의장이기 때문에 의미가 좀 있을 수 있어서 혹시나 해서 넣어봤고요. 노벨상 탄 인터뷰 때 버냉키도 그런 말을 했죠. 금융 여건을 악화시킬 수 있다. 금융 문제, 금융 위기 문제가 번지지 않더라도 악화시킬 수 있다. 주시해야 한다라고 말한 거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스캇 마이너드, 스캇 마이너드가 어저께 저녁에 올라온 뉴스에 좀 특이한 내용을 얘기했길래 올렸습니다. 구겐하임의 씨아이오고 내달 초에 피봇이 일어난다고 자신 있게 말했네요. 그리고 때도 말했더라고요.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인플레이션을 통제하기 위해 고강도 긴축을 지속할 것을 시사한 가운데 글로벌 아이비 구겐하임 연준 피봇 가능성을 제기했다. 글로벌 금융시장 곳곳에서 여러 가지 균열이 발생하는 상황에서 연준이 고강도 긴축을 계속 강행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 올해 십일월 초에는 연준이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중단하고 통화정책을 전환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스캇 마이너드 이 주 동안 금융시장 붕괴 신호가 지속적으로 나타났다고 지적했다. 그는 최근 영국 중앙은행과 일본은행이 자국 통화가치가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해 채권 외환시장에 본격적으로 개입했다면서 연준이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강행하는 과정에서 시장에 개입하는 각국 중앙은행의 사례가 더 늘어날 것, 어쩔 수 없을 거라는 거죠. 이게 뭐냐면 큐이와 큐티를 같이 하는 꼴입니다. 이게 영, 일본에서 나타나지만 영국에서 나타나는데 얼마 전에 호주가 오십 비피 계속 올리다 이십오 비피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이제 각국의 중앙은행이 연준의 정책에 반대하는, 대항하는, 뭔가 항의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위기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스캇 마이너드는. 왜냐하면 취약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했고요.